안녕하세요, 양갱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세븐나이츠라는 RPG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모비즌으로 이게 녹화를 하고 있는 거라 렉이 걸릴 수 있으니 여러분들 이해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도 마크보다는 렉이 안 걸리네요. 이게 좀, 자, 이렇게 렉이 좀 걸려요. 자, 여러분들, 저는 오늘 이 세븐나이츠라는 걸 리뷰할 거예요. 제가 아까 육성을 한 명 얻었거든요. 지금 이렇게 한 마리 얻었고요. 여기 또 메시지가 있네. 골드. 자, 이렇게. 저는 처음에 육성 뽑기를 해서 육성 이게 나왔어요. 아니, 이걸 선택하라고 해서 나왔는데, 아무튼 이렇게 업적도 있고요. 아씨, 이렇게 업적도 있고, 무비 한 개를 받았다고 뜨죠. 천원도 이렇게 업적을 통해서 보상 같은 걸 또 얻을 수 있고요. 영웅에서는 이제 육성, 5성, 3성, 3성 그냥 몽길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몽길이랑 거의 똑같은데 뭐. 그냥 근데 몽길과 다른 점은, 몽길은 그러니까 이렇게 3명의 영웅을 가져갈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한 마리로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나간 다음에 그 애가 위급한 상태면 또 다른 애를 바꿔서 이렇게 막 싸우는 그런 형인데, 얘는 그냥 5마리 다 갖고 가갖고 누가 죽든 말든 그냥 계속 죽으러 싸우는 그런 형식인 것 같아요. 이제 전투는 무엇이냐, 이런 그러니까 그 단계를 거쳐서, 그러니까 좀 어려운 단계를 거쳐서 이게 갈수록 갈수록 하면 어려워지겠죠. 물론 이것도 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스테이지가 쭉 있어요. 네. 그렇고 말고요. 자, 오늘 1-9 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세븐나이츠도 많이 올려볼 거예요. 네, 잠시만요. 아, 일단은 1-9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웅이 5명 있죠? 네, 이게 처음에 얘, 에반이랑 이게 뭐 지원해주는 애, 얘네 둘이 원래 팀 짜게 하는데 육성 줘가지고 나이스네. 자, 이렇게 친구도 소환할 수 있죠. 뭐 이런 건 몽길이랑 거의 똑같은 지름이, 똑같은 부분입니다. 이렇게 그냥 바로 쓰면, 아, 뭐하죠? 뭐하나요? HP가 0밖에 안 나는데. 참, 이렇게 뻘짓을 하고 있는 거죠. 와, 근데 이게 텍스처가 진짜 깐지가 나거든요. 그래서 진짜로 좋은 콘텐츠인 것 같습니다. 네, 레벨을 둘 다 와호. 이렇게 지금 하고 있죠. 0분, 자, 진짜 빨리 끝나죠. 육성이 있기 때문에 진짜 빨리 끝납니다. 다음 전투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아마 보스 대결일 거예요. 아닌가? 아무튼 자, 해보도록 하죠. 자, 보스 출연 이렇게 뜨죠. 보스가 온다는 걸 안 알면은 막 육성을 막 이렇게 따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미친 사람들이지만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보스가 안 나온다는 걸 모르고 약한 애들만 데리고 갔다가 다 죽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예방하라는 뭐 그런 표시인 것 같고요. 말하는 사이 다 이겼네요. 와, 이게 영웅이 죽지 않는 이상 별 3개는 무조건 땁니다. 아, 자, 다음 발리스타라는 영웅이네. 에반. 응, 괜찮아. 무식이 이런 건 다 넘어가죠. 제 친구들 보시면 제 친구들이에요. 근데 제 친구들은 오, 그래도 제가 이걸 고르길 잘했나봐요. 자, 나는 와, 이젠 2단계에 넘어갔네. 침묵의 광산이라는. 자, 와, one shot one kill이죠? 저는 이런 걸 진짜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막 계속 때려갖고 막 다 죽이는 것보다는 그냥 원샷으로 깔끔하게 그냥 끝내는 거를 더 진짜 좋아합니다. 이렇게 one shot one kill이라는, 진짜 칼도 진짜 이 세세한 거에 금도 붙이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텍스처 진짜 깔끔하게 냈어요. 진짜 이 게임은 진짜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다. 나미, 와, 귀여운데 곡괭이를 들고 있네요. 맞으면 찍힐 것 같죠? 자, 오늘은 2-5까지만 플레이하고 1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비즌이 많이 놓고 하면 이게 또 오류가 걸려. 그래서 자, 또 일단은 침묵의 광산이라는 만큼 거미도 되게 많네요. 마인크래프트도 뭐 거미가 좀 많죠? 아, 0 데미지, 0 데미지. 자, 386 데미지. 자, 이렇게 들어가죠. 자, 저 이제 스킬 같은 걸 쓰면요, 이렇게 깐지나, 자, 스킬도 이렇게 쓰면 주시면 이렇게 사각톤이 나오면서 따다다다 이렇게 바로 진짜 좋죠. 이게 그냥 기본 공격으로도 이길 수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방송 그거 좀 딸라고 이렇게 스킬 좀 많이 소환해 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다음 지역. 저는 딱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 막 진짜 육성 다 모아갖고 막 어떨 때는 이렇게 막 이런 조합으로 갔다가 막 이렇게 막 써보는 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그걸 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이 세븐나이츠를 하면서 생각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아니면은 이제 유튜브 댓글에 뭐 이렇게 하면 좋겠다, 뭐 이런 반말도 됩니다. 뭐 이렇게 해도 좋겠다, 그런 거를 올려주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 것도 좋고요. 막 이런 형 같은 걸 해가지고 뭐 그렇게 말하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자동 스킬로 해볼게요. 일단은 근접형으로는 저 5성짜리 제 늑대 같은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좋아. 쟤는 그냥 쓸모가 없어. 얘는 그냥 서포터 역할인 것 같아. 공격력 증가. 바로 한 방에 훅 가죠. 자, 잠깐만요. 한번 마을 가볼게요. 이게 2-5인 것 같아요. 레벨업도 이렇게 하고 좋네요. 그리고 퀄리티도 높고, 자, 디테일도 되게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제가 영상을 많이 찍다 보니까 이게 찍으려다 보니까 너무 말하자면 우리의 위대하신 엄마가 떴다고 해야 되나? 그런 상황이 왔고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죄송한 마음도 있긴 하지만 제가 또 언제 방송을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아, 내가 지금까지 못 말한 거야? 아, 죄송해요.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네, 그럼 이만 뿅.